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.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. 그때 예수님께서 사두가이들의 말문을 막아버리셨다는 소식을 듣고 바리사이들이 한데 모였다. 그들 가운데 율법교사 한 사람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물었다. 스승님, 율법에서 가장 큰 계명은 무엇입니까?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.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. 이것이 가장 크고 첫째 가는 계명이다. 둘째도 이와 같다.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다. 온 율법과 예언서의 정신이 이 두 계명에 달려있다. 주님의 말씀입니다. 네, 평화를 빕니다. 네, 오늘 복음 말씀은 그 유명한 이 사랑의 이중계명에 대한 가르침입니다. 즉, 이 온 율법과 예언서의 그런 핵심 내용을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사랑의 이중계명입니다. 실제로 성경에 나오는 모든 내용들을 엑기스를 딱 만들고, 그죠? 그 엑기스를 막 그것을 졸여가지고 한약두알을 딱 만들면 그게 바로 사랑의 이중계명으로 이렇게 된다고 하겠습니다. 즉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, 이 두 가지입니다. 하느님 사랑은 어떻게 보면 그죠? 내 마음을 다하고 내 정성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하느님을 사랑하는 것이고, 이웃 사랑은 내 몸처럼 또 나처럼 이렇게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하겠습니다. 그런데 이것을 이제 더없이 중요한 것이긴 한데 이것을 잘 살아내기 위한 그런 쪽집게 가회가 있다면 우리가 조금 더 이 사랑의 이중계명에 대해서 한번 풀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하느님 사랑을 하기 위해서 제일 필요한 요소가 뭘까요? 하느님 사랑에 있어서 좀 추상적으로 들리지 않습니까? 하느님 사랑하라 그러면, 그죠? 눈에 안 보이는 분이잖아요, 그죠? 약간 쪽집게 가회를 한다면 어떤 게 좋을까요?
성경은 그것에 대해서 이것을 강조합니다. 하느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가장 밑바탕이 된다는 거죠. 하느님 사랑에 있어서 가장 밑바탕이 되는 것은 그 어떤 일이 있어도 어떤 상황에 처해도 하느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있어야만이 하느님 사랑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또 이웃 사랑에 있어서 쪽집게 과외를 한다면요. 이웃 사랑에 있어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. 내 몸처럼 나처럼, 그죠? 오늘 점심 드셨죠, 그죠? 그죠? 저녁 드셨죠? 그죠? 천하 없어도 우리는 뭐는 합니까? 삼시세끼는 나 자신한테 먹여주죠, 그죠? 그렇지 않습니까? 천하 없어도 그렇습니다. 그렇게 이웃을 사랑하라는 이야기입니다. 내가 나한테 그렇게 정성을 쏟듯이 누구 뭐 이렇게 막 큰 병 들었다고 할 때 우리 대부분 그러죠. 아이고 안 됐습니다. 기도해 줄게요. 근데 자기가 감기 걸리면 어떻습니까? 심각해집니다. 자기 사랑이 얼마나 우리가 강한데, 거기에 비춰서 보면 우리가 어떻게 이웃을 사랑해야 되는지를 오늘 복음은 우리에게 정말 잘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. 그리고 이 두 가지 사랑은 사실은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입니다. 따로따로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. 그것이 엮어져서 하나의 사랑으로 완성이 됩니다. 어떤 신부님이 폴란드 세계 청년대회에 이제 참가하시게 됐나 봐요. 좀 한 몇 년 전이죠, 그죠? 한 10년도 안 됐는데, 그죠? 청년들을 막 데리고 가는데 걱정이 막 떠나기 전에 막 생긴 거예요. 왜 그러냐 하면 참가자 중에 몸이 불편하고 정신적으로 힘들고 이런 청년들도 있었거든요. 근데 이런 청년들을 데리고 그 청년대회 참가하려니까 참 걱정이 떠나지 않았습니다. 아마 첫 번째로 같이 가는 다른 청년들이 걱정이 되는 거예요. 몸이 불편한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? 누군가 도와줘야 되잖아요. 그걸 청년들이 과연 감당할 수 있을까? 걱정이 되었습니다. 또 청년대회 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? 대부분 홈스테이 하죠. 홈스테이. 그게 여의치 않으면 그냥 길바닥에서 자기도 합니다. 근데 처음에 갈 때는 그래도 다른 집에 들어가서 좀 머무르면서 도움을 얻는 거죠. 그죠? 근데 낯선 외국인들을 과연 그 나라 사람들이 받아줄까 하는 걱정이 있었던 거죠. 그죠? 예, 그러다가 막 고민을 하다가 이제 마음을 좀 강하게 먹었어요. 결국 뭐 내가 지금 고민한다고 해서 이 문제가 해결되는 건 아니고, 적어도 우리가 이렇게 이 세계 청년대회를 위해서 가니까 이 세계 청년들을 만나서 그 안에서 이렇게 하느님 체험을 하자고 하는 거니까 하느님께 모든 걸 맡기고 가자.
이렇게 이제 마음을 이제 굳게 결심하고 이렇게 그 청년대회를 참가했는데 출발하면서부터 그 걱정들이 싹 사라지더랍니다. 아닌 게 아니라 젊은 친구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편하게 그 좀 부족한 청년들을 대하고 동반해주는 모습입니다. 자기가 걱정했는데 하나도 걱정할 게 없었다는 거죠. 그리고 더 큰 감동은 폴란드에 갔을 때 그 어느 가정을 방문, 이렇게 청년들이 방문했을 때 그 집에서 너무나 환대해 주더라는 거죠. 특히 몸이 불편한 친구들을 그렇게 환대해 주더라는 겁니다. 우리 집에 오는 사람은 바로 예수님이다. 왜? 복음서를 읽어봐라. 너희 중에 가장 보잘것없는 사람, 불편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해준 것이 바로 나에게 해준 것이다. 그러니까 우리 집에 온 이 친구는 바로 예수님이지 않겠는가? 이러면서 온 마음으로 환대하고 축복을 해줬다는 거죠. 상처 입은 예수님이 아닌가? 이렇게 받아들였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이 대회가 끝나고 나서 이제 집으로 돌아오게 됐는데 그 체험을 통해서 너무나 큰 그런 마음의 믿음의 성장을 이렇게 신부님은 물론이고 청년들도 함께 이뤘다고 이런 이 수기를 이렇게 읽은 적이 있습니다. 오늘 이 사랑의 이중계명, 그죠? 남의 이야기가 아니죠. 바로 나의 이야기가 돼야 됩니다. 그죠? 나의 홈스테이는 어떻는지 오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나도 오늘 수많은 사람들을 만났을 거 아닙니까? 그죠? 여러분은 여러분에게 다가온 그 사람들을 어떻게 대했습니까? 애주애인의 마음으로 예수님을 대하듯이 그렇게 대했습니까? 그것을 오늘 한번 묵상해보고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이 가장 중요한 것들을 놓치지 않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.